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가 이규호입니다. 이규호의 실전사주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분은 22세 된 젊은 남성인데요. 이분의 어머니가 신청을 하셨습니다. 지금 현재 호주 워킹 홀리데이 중이라고 하는데요. 어떤 사연이 있는지 소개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소개해드릴 오늘의 명언은 쇼펜하우어가 한 명언입니다. 자신의 의견을 남에게 납득시키려면 열을 올리지 말고 끝까지 진실되고 냉정하게 설득을 해야 한다. 자기 의견을 말하면서 열을 올리면 듣는 사람은 그의 말이 지성에서 나온 판단이라기보다는 관철하려는 의지에서 나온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더욱 납득당하려고 들지 않을 것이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의 큰아들입니다. 전문대 자동화 기계과 다니다 휴학하고 군대 갔다 제대한 후 다시 호주 워킹 홀리데이 중입니다. 농장에서 10시간에서 12시간씩 5일 일하는데 재미가 없다 해요. 물론 여기서도 딱히 재밌어하지 않고요. 자기는 공장 같은 생활이 싫다 합니다. 1년 있다 오면 복학해서 바로 공장 같은 데 취직해야 하는데 어느 쪽 진로를 가야 할지 막막합니다. 아들은 웃는 상이고 서글서글해서 어른들이 좋아하는 타입인데 연애 쪽으론 아직은 푹 빠지거나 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진로가 궁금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 주인공의 사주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소개글을 읽어보셨지만 이분이 우리 주위에 볼 수 있는 평범한 젊은이에요. 지금 22살밖에 안 됐고요. 군대를 벌써 갔다 왔어요. 그리고 전문대를 휴학했고 현재 호주 워킹 홀리데이 중이라고 합니다. 표정이 웃는 상이고 어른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라 그래요. 어른들이 좋아한다는 얘기는 예의가 바르다, 뭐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죠. 그런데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분의 소개글을 읽어보면 갔다 와서 공장 같은 데선 일하기 싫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다고 하는데 나이가 아직 어리니까 충분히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기계과를 나와서 공장 같은 데 들어가더라도 그 공장이라는 데가 이제 뭐 계속 반복적인 일만 하고 뭐 그러니까 특별히 공장 같은 데를 좋아하는 사람은 아마 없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제 어린 마음에 그런 것이고요. 또 가서 일을 하다 보면 숙련된 기술자가 되다 보면 그 생활에 만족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병자년 신축월 경신일 계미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오행의 구성을 보면 목기운은 없고요. 화기운이 하나, 토기운이 둘, 금기운이 셋, 수기운이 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분의 사주를 봤을 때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강하죠. 그리고 목기운이 없습니다. 비경 그 재성운에 해당하는 목기운이 없어요. 남자에게는 이 재성운이라는 게 대단히 중요하죠. 돈과 여자를 나타냅니다. 이 돈과 여자를 나타내는 재성운이 없다는 것이 이분에게는 약점이라고 볼 수 있고요. 다만 흘러가는 대운에서 지금 어렸을 때부터 45세까지, 그러니까 인생 전반에 걸쳐서 전반기에 이제 목기운이 계속 들어오는 거죠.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는 것처럼 경신일주의 경우에는요, 지금 이 사주가 목기운이 용신운이라고 봐야 되거든요. 목기운이 하나도 없고 신강한 사주니까. 그런데 목기운이 들어오면 다 차버립니다. 갑목이 들어오면 갑경충이 되고요. 인목이 들어오면 인신충이 돼요. 묘목이 들어오면 묘신원진살이 되고요. 을목이 들어오면 을경합금이 되는데 여기서 금기운은 기신입니다. 그러니까 합이 돼서 기신이 생성이 되니까 을목이 들어올 때도 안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이 경신일주의 경우에는 상당히 재물적인 부분이라든가 그 여자운이, 남자 입장에서 여자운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이 경신이라는 것이 단단하잖아요. 위아래로 다 금기운으로만 되어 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어떤 군인, 경찰 뭐 이런 것도 괜찮다고 하고, 그리고 이것이 이제 금기운으로 되어 있으니까 철강이라든가 금속, 기계, 전자 뭐 이런 쪽에서 일하는 것도 괜찮죠. 그러니까 지금 이 사주의 구성만 봤을 때에는 이분이 그 전문대 학교 그 기계과를 다닌다고 하셨잖아요. 그 과도 나쁘다고 할 수는 없죠. 그리고 이 군인, 경찰 뭐 이런 것이요, 어디서 말이 나왔냐면 박정희 대통령이 경신일주예요. 그것 때문에 경신일주는 군인이나 경찰이 되면 좋다 이런 말이 나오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박정희 대통령 보면 최고 권력자이긴 한데 그분이 여자 보기 좋다고 보긴 어렵죠. 부인이 세 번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육영수 여사 같은 경우는 또 비명행사 하셨잖아요. 그러니까 박정희 대통령 입장에서 여자운이 좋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이제 사는 동안 최고 권력자였지 뭐 부자로서 그 떵떵거리면서 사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대통령이 되기 전까지도 그렇게 뭐 돈이 많아서 풍요롭게 사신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재물적인 부분이라든가 여자운이라든가 이런 것이 좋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이 경신이라는 그 일주 자체가 목기운이 들어오면 다 차버리니까 재물적인 부분하고 그 여자운에 있어서는 좀 불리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유리한 것도 있죠. 경신일주는 일단은 그 사람 자체가 좀 의지가 강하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남 밑에서 일하기는 좀 어렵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분의 사주가 지지의 구성을 봤을 때 그 화개살이 강하고요. 축토하고 미토가 강하고 위에 그 신금이 있고 자수가 있습니다. 천간은 병신합, 지지는 자축합토 이렇게 되니까 합이 많으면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사람이 다정다감한 스타일이 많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 어른들도 좋아하겠죠. 그런데 지금 이 아드님 같은 경우에는 미토하고 축토가 있으니까 술토가 들어올 때 축술미 삼형살이 형성이 되죠. 그럼 대운에서는 86세서부터 95세 사이의 삼형살인데 1년 운에선 올해에 해당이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운이 안 좋다고 봐야죠. 그래서 1년 운이 안 좋을 때 호주에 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그거는 괜찮다고 봐야죠. 이렇게 어차피 1년 운이 안 좋으니까 삼형살처럼 이럴 경우에는 국내에 있는 것보단 외국에 있는 것이 낫다고 봐야죠. 왜냐하면 받는 기운이 다르잖아요. 한반도에서도 서울에 살던 사람이 대전으로 이사 갔다. 그러면 변화가 크다고 봐야 돼요. 그런데 하물며 한반도를 떠나서 외국으로 가버리면 운의 변화가 크다고 봐야죠. 그러니까 운이 아주 좋으면 모르겠는데 안 좋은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운의 변화를 일으킨다는 점에서 외국으로 가버리는 것도 낫죠. 그러면 외국에 가면은 그 사람이 좋아지느냐? 좋아진다기보다는 덜 나빠진다고 봐야죠. 덜 나빠질 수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는 별로지만 이제 내년 후년 이렇게 들어오면서 운이 괜찮다고 볼 수 있고요. 이분은 16살서부터 25살까지가 묘신 원진살이죠. 근데 26살서부터 35살 이때가 결혼 적령기란 말이에요. 갑경충으로 깨지죠. 재성운이. 그리고 진토가 딱 들어가면서 신자진으로 수기운이 대단히 강해져요. 그리고 36세서부터 45세까지는 을사대운입니다. 그러면서 을경합이 돼요. 제 생각에는 결혼을 좀 늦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찍 하는 것보다는. 왜냐하면 일단 무재사주고 여자운이 약하고 흘러가는 대운에서도 이 갑진대운에 결혼을 해야 되는데 천간이 갑경충으로 재성운이 깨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을사대운 이때는 근데 또 너무 늦죠. 그래서 하여튼 30대 초중반 이때쯤에 결혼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일단은 경신일주가 지금 관성운도 하나가 있는데요. 만약에 아드님이 공부를 잘한다면 무슨 경찰 시험 같은 거 뭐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지금 요즘에 이제 이런 시험들이 공무원 시험이 너무 어려워 갖고 공직계통으로 나간다는 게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그것은 추천해 드리지 않고요. 제 생각에는 이제 전공을 살려서 과가 과인 만큼 공장으로 가야죠. 공장 같은 그런 생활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공장 그러면은 계속 반복적인 일 하면서 힘들게 일하는 그런 분위기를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뭐 삼성전자나 뭐 이런 대기업 그런 공장은 전문대 나온 사람들이 꼭 가고 싶어하는 그런 직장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전에 막 우리 기성세대들이 고생하면서 일하던 그런 공장하고는 또 많이 다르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만 졸업해서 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전문대학교 졸업해서 가는 거니까 그래도 근무 여건이 좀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이제 어렸을 때부터 한 우물을 쭉 파다 보면은 일찍, 그러니까 뭐 30대 초반이나 뭐 이 정도에 자기 사업도 할 수 있고 괜찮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공장을 또 운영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 중에 돈을 많이 벌어갖고 부자가 된 사람들도 많이 봤습니다. 그리고 이분의 이제 재성운이 없다고 하더라도 지장간에 보면 여기 을목이 있죠? 을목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리고 흘러가는 대운에서 계속 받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사주는 지금 토기운하고 금기운이 기신운이고, 반면에 내 힘을 빼주는 수기운이라든가 목기운이라든가 화기운이라든가 이런 것이 용신에 해당이 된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려서부터 해가지고 목기운, 화기운이 계속해서 들어옵니다. 언제까지 들어오냐면 60대 중반까지 들어오니까 거의 뭐 인생 전반에 걸쳐서 용신운만 들어온다고 볼 수가 있죠. 물론 이렇게 충이 되고 이런 것은 좀 아쉽기는 하지만 어쨌든 대운의 흐름은 상당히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아드님이 얼마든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사주고, 그리고 지금 여기 월운을 보면 올해 운이 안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지금 7월 달부터 9월 달까지 7, 8, 9 전부 토기운하고 금기운만 들어오잖아요. 그러면서 10월 달은 이제 축술미 삼형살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올 한 해 10월 달까지는 안 좋고, 특히 10월 달 삼형살이 형성이 되는 10월 달에 이때는 좀 몸조심 좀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10월이 지나면 10월이 지나고 12월 달에 또 갑경충이 되죠. 그리고 수기운도 강하게 들어오는데, 어쨌든 올 한 해는 그 호주에 가 있지만 아드님한테 전화도 많이 해드리고 그러면 하시고 그러면서 아드님하고 자, 오늘은 22세 된 젊은 남성의 사주를 분석해 봤습니다. 지금 사회에 본격적으로 진출한 것도 아니고요. 그런데 군대는 갔다 왔으니까 이제 본격적으로 그 행복할 날만 남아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남자들은 이 군대라는 것이 상당히 큰 고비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제 군대까지 갔다 오고 그랬으니까 이제 취업하고 여자친구 만나고 결혼하고 뭐 이런 일만 남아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아드님의 사주를 보면 사주 자체는 그 장단점이 있어요. 그리고 약간의 굴곡도 느껴지고 그렇지만 흘러가는 대운을 봤을 때에는 사주보다 훨씬 잘 흘러간다. 그러니까 사주보다 제가 10년 대운 1년 운이 조금 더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대운의 흐름이 아주 좋기 때문에 아드님의 장래는 상당히 희망적이고 기대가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규호의 실전사주 분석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